3장. 길을 잃은 아이 전화기가 지켜준 하루. 내가 5살이 되던 해 우리 집에 처음으로 전화기가 생겼다. 작은 빨간색 플라스틱 전화기였는데 숫자 버튼을 누를 때마다 딸깍거리는 소리가 얼마나 신기했던지 모른다. 나는 그 전화기를 둘러싸고 하루 종일 놀다시피 했고 우리 집 전화번호를 입안에서 굴리듯 계속 되뇌었다. 마치 주문 같기도 하고 비밀 암호 같기도 했다. 그해 어느 주말 동네 형들과 누나들이 여동생과 함께 교회에 가자고 했다. 부모님 없이 처음 나서는 나들이라 가슴이 콩닥거렸다. 그래도 부모님과 자주 오가던 골목이라 길 자체는 낯설지 않았다. 그저 보호자가 없다는 사실만이 나를 살짝 긴장하게 만들었다. 교회에 도착해 미사를 드리고 나자 작은 아동부 모임이 있다는 안내가 있었다. 나는 무심코 그곳으로 발길을 옮겼다. 마음 한편에서는 따라가도 되나 걱정했지만 어린 마음을 끄는 어떤 힘이 있었다. 아동부는 남녀로 나뉘어 모였는데 그중 남자아이는 나 혼자였다. 이상하게 쑥스러웠지만 금세 적응했다. 형들이 보지 않을까 슬쩍 뒤를 돌아보기도 했지만 정작 그들은 이미 다른 모임으로 가버린 듯했다. 모임이 끝나고 밖으로 나오자 형과 누나, 여동생이 보이질 않았다. 처음엔 어디쯤 숨어서 장난치는 줄 알았다. 교회 주변을 한 바퀴 돌고 놀만한 곳을 다 찾아봤지만 아무도 없었다. 한참을 돌아다니다 보니 어쩔 수 없이 혼자 집으로 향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다. 그렇게 왔던 길을 되짚으며 걷기 시작했다. 하지만 30분쯤 지났을까 낯선 골목이 나타났다. 내가 알던 휘경동의 풍경과는 전혀 달랐다. 순간 가슴이 꽉 조여왔다. 발걸음이 느려지고 숨이 가빠졌다. 결국 나는 겁에 질려 엉엉 울기 시작했다. 골목 사이사이를 헤매듯 돌아다니며 울음만 커졌다. 아무도 없었고 어디로 가야 할지 알 수 없었다. 약 한 시간이 지났을까? 멀리 큰 대로변이 보였다. 그곳에는 자동차 소리와 사람들이 오가는 모습이 있어 희미한 희망이 느껴졌다. 나는 눈물에 젖은 얼굴로 대로변을 향해 뛰었다. 대로변 바로 옆에는 작은 슈퍼가 있었고 슈퍼 아주머니가 나를 발견하자마자 다가왔다.
꼬마야, 길 잃어버렸니?
나는 숨이 막힐 듯 울다가 겨우 입을 떼었다.
네.
아주머니는 내 등을 토닥이며 슈퍼 안으로 데려갔다. 그리고 냉장고에서 쭈쭈바를 하나 꺼내 내 입에 물렸다. 달콤한 맛이 입안 가득 퍼지자 두려움이 조금씩 풀리는 듯 했다. 지금도 그날 먹은 쭈쭈바 맛은 생생히 기억난다.
내가 어느 정도 진정되자 아주머니가 물었다.
얘야, 너희 집에 전화기 있니? 아주머니가 집에 전화해 줄게.
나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다.
네, 전화기 있어요. 번호도 알아요.
그렇게 아주머니는 내가 불러주는 번호로 전화를 걸었고 한 시간이 지나서야 어머니가 숨을 헐떡이며 슈퍼 앞에 나타나셨다. 어머니의 모습은 마치 폭풍을 지나온 사람 같았다. 신발은 짝짝이었고 머리는 헝클어져 있었으며 울음 자국으로 얼굴은 부어 있었다. 어머니는 나를 보자마자 아무 말 없이 안아올렸다. 큰 숨을 쉬며 나를 끌어안는 그 품은 지금 생각해도 따뜻하고 절박했다. 어머니는 슈퍼 아주머니에게 연신 고맙다고 인사하며 작은 답례까지 전했다. 그리고 우리는 집으로 향했다. 길을 걷는 동안 어머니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지만 손을 꼭 쥐고 놓지 않았다. 후에 어머니는 그날 일을 종종 떠올리며 말했다.
그때 우리 집에 전화기가 없었으면 우리 민혁이는 어쩌고 있었을까? 생각만 해도 끔찍하다.
그 말을 들을 때마다 나는 어린 나를 찾아 헤매던 어머니의 모습을 다시 떠올렸고 전화기 위에 얹힌 작은 희망이 그날 우리 가족을 지켜주었다는 사실을 깨닫곤 했다.